이것일 때 이거를 구하래. 자, 가만히 보자. 자, 등식이 있어. 이런 등식이. 이걸 전개하면 15제곱까지 나오겠지. 그래서 x의 15제곱까지 있단 말이야. 그리고 a의 15는 뭐냐? X의 15제곱의 계수야. A의 14는 x의 14제곱의 계수고, 그렇지? A의 1은 x의 1제곱의 계수고, a의 0은 문자가 없으니까 상수항일 것이고. 이때 홀수 번째, 자, 차수가 홀수인 것들의 계수들의 합을 구하래. 오케이, 이해갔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첫 번째 x에 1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 왼쪽은 2의 15제곱이고 a의 0, a의 1, a의 2, a의 3 쭉 해서 a의 14 더하기 a의 15까지 나오겠지. 오케이. 그리고 지금 홀수 번째니까 누굴 소거해야 하냐? 여기 내가 체크한 짝수 번째 항들을 없애기 위해서 x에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은 마이너스 1을 넣을 거야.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얘는 뭐가 돼? 왼쪽은 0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a의 0 더하기 빼기 a의 1 더하기 a의 2 빼기 a의 3 쭉 해서 a의 14 빼기 a의 15가 되겠지. 보자. X에 마이너스 1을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a1이 되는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1의 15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여기까지 가나? 오케이. 그치? 그럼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하면은 홀수 번째가 사라지고 짝수 번째만, 아니 짝수 번째가 사라지고 홀수 번째만 남냐? 두 개를 빼면 돼. 오케이? 빼면은 2의 15제곱 빼기 0은 2의 15제곱일 것이고, 빼니까 뭐가 되겠어? 이거 이거 사라지고 2a의 1, 이거 이거 사라지고 2a의 3 이렇게 되겠지? 쭉 해서 이거 이거 사라지고 2a의 15가 된다. 우리는 a1부터 a15까지니까 전체를 누구로? 2로 살포시 약분을 해주니까 2의 14제곱이 a1, a3 쭉 해서 a의 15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뭐가 되겠어? 2의 14제곱이다. 오케이. 만약에 여기서 두 개를 더하지? 뭐가 되겠어? 2의 15제곱 더하면은 반대로 홀수 번째가 사라져. 홀수 번째 사라지고 뭐가 남어? 짝수 번째가 살아남겠지. 2a의 0. 그 다음 또 뭐가 되겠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홀수 번째 사라지고 2a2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짝수 번째만 있는 거를 구할 수 있겠지. 오케이. 35번. 자, 이거의 전개식 이것이 이것일 때 이걸 구하래. 여기는 뭘 구하래? 짝수 번째만 구하래. 짝수 번째만. 자, 일단 x에 뭘 집어넣는다? 먼저 1을 집어넣게. 1. 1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1 집어넣으니까 그럼 a의 0, 여긴 a의 1, 여긴 a의 2 쭉 해서 a의 6 이렇게 되겠지. 1 집어넣으면은. 두 번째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1 더, 이거 정리 먼저 해줄까? 정리? 정리 먼저 해주면은 얘는 뭐가 되겠어? 0은 a의 0, a의 1, a의 2 쭉 해서 a의 5, a의 6. 오케이. 자, 두 번째는 x에 뭘 집어넣을 거냐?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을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여기는 1 플러스 2 더하기 1의 세제곱 a의 0 마이너스 a의 1 a의 2 이렇게 되겠지? 쭉 해서 마이너스 a의 5 플러스 a의 6 이렇게 되겠지. 다시 한번 쓰니까 4의 세제곱, 아이고 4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64겠지. 64. 64가 a의 0 마이너스 a의 1 a의 2 쭉 해서 마이너스 a의 5 a의 6. 그리고 얘는 0이라고 했으니까 아래다 그대로 써주면은 a의 0 a의 1 a의 2 쭉 해서 플러스 a의 5 플러스 a의 6 이렇게 되겠지. 우리는 0, 2, 4, 6을 구하려고 하니까 요거 두 개를 뭐 하면 되겠어? 두 개를 더하면 된다. 64는 더하니까 64는 a의 0이 몇 개 있겠어? 두 개 있고 이거 사라지고 a의 2도 두 개 있고 그 다음 a의 4도 두 개 있을 것이고 없어지고 a의 6도 두 개가 되겠지. 오케이? 따라서 전체를 누구로? 2로 나눠주니까 a의 0, a의 2, a의 4, a의 6 이렇게 나온다. 그렇지? 얘는 얼마라고 해서는 32라고 구하면 되겠지. 오케이? 어렵지 않지? 그 다음 36번은 자, x의 50제곱 더하기 1이 이렇게 돼 있대. 이렇게 쭉 돼 있어. 이때 뭘 구하라고 했어? 홀수 번째를 구하래. 오케이? 다 똑같아. 근데 차이가 뭐가 있냐? 여기가 앞에 거 문제는 여기가 다 뭐였어? 이렇지? x였잖아, x. 그치? 근데 이 문제는 뭐야? x 빼기 1, x 빼기 1, x 빼기 1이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요것들이 전부 다 1이 돼야 돼, 1이. 왜? 앞에서 x일 때 x에다가 1을 집어넣었잖아. 이런 경우 x에 얼마 집어넣었어? 1을 집어넣어서 풀었잖아. 그럼 여기서 이거를 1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x에다가 뭐를 집어넣어야 하냐? 2를 넣으면 돼, 2. 오케이? 그럼 2의 50제곱 더하기 1은 2 넣었으니까 1이잖아. A의 50이 되겠지. 2 넣었으니까 1이잖아. A의 49가 되겠지. 쪽에서 2 넣으니까 A의 1 더하기 A의 0이야. 오케이. 두 번째는 뭐 할 거냐? 요것들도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 돼야 돼. 그러려면 x에 뭘 집어넣어야 하냐? 0을 넣어야 돼. 0. 그렇지? 0을 넣으니까 A의 50, 또 A 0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에 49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의 49가 된다. 마이너스 a의 49. 쭉 해서 여기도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a의 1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a의 1, 여긴 a의 0이 될 것이고, 그치? 그리고 홀수 번째를 구하려고 하니까 이거 두 개를 뭐 할 거냐? 뺄 거야, 이거. 오케이. 빼면은 2의 50제곱은 빼니까 없어지고 2a의 49. 그치? 쭉 해서 여기도 빼니까 이거 없어지고 2a의 1. 우리는 a의 49부터 a1까지니까 전부 다 누구로? 2로 나눠주니까 결과는 뭐가 되겠어? 2의 49제곱이 된다. 몇 번이야? 5번. 어렵지 않지?